자, 나 29번 같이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자. 자, 첫 번째 문장을 보게 되면은 하나 잘 알려져 있는 변화가 take place가 뭐 일어나다 이런 말이잖아. 그래서 과거형인 took place가 나왔어. 얘가 동사야. 자, 뭐 할 때냐면은 잘 알려진, 알려진이라고 하자. 알려진 관점 혹은 잘 뭐 관용된 관점, 용인된 관점. 그러니까 남들이 다 믿는 관점이라 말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그 관점이 뭐냐면은 동격으로 나와 있어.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이 잘 알려진 관점이 변했대. 뭘로? 자, 여기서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one을 꾸며주는 관계부사 수식어죠. 그쵸? 자, 우리는 이제 이해했다는 거야. 우리는 그냥 단지 거주자, 서식, 그치? 거주자래. 어떤 거에? 하나의 행성에. 어떤 행성? 돌고 있는 거야. 태양을 이제 공전하고 있는 그냥 하나의 행성에 그냥 살고 있는 거주자일 뿐이라고 이해하는 관점으로 바뀌었을 때 우리가 잘 알려져 있는 변화가 일어난다 이런 뜻인 거야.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정확히 선생님은 기억 안 나는데 이제 고대 사람들인가 막 근대인지 모르겠지만 고대 사람들이 우리 우주가 그 이제 아니 우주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 망원경의 발전이라던가 이런 관측의 발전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냥 태양계, 태양계라고 하면 사실 누가 짱이야, 얘들아? 누가 중심이야? 태양이 중심이지. 제일 크고 중력이 제일 무겁잖아, 그치? 그래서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그냥 행성 중 뭐 수금지화, 목토천해 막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그 행성의 그냥 거주자일 뿐이라는 그 관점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 태양계 관점을 이해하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그쵸? 더 쉬워졌대. 뭐가? 다음 세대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더 쉬워졌다. 이게 얘들아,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바뀐 관점 이런 뜻이야. 바뀐 관점이 전달되는 것이 더 쉬웠다. 그러니까 바뀐 관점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그냥 태양계에 대한 이해도, 즉 우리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그냥 하나의 행성의 거주자일 뿐이라는 그런 바뀐 관점이 전달되는 것이 더 쉬워졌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그치? 그래서, 자, 노션 개념이죠. 자, 동격 that입니다.
자, 세계가 인간, 경제를 중심으로 revolve, 돌아간다라는 그 개념도 마찬가지이다 이런 뜻인 거야. 아, 1번과 2번 문장보다 3번 이후의 문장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1, 2번은 뭔가 천문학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하면은 3번에서는 이제 그 나오는 경제가 짱이다 이런 말이겠지. 우리 인간사에 있어서 경제가 짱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도 그러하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얘기 한번 해볼게. 그래서 좀 쉽게 말해서 경제가 인간사에 있어서 최고이다라는 관점도 바뀌겠지. 그치? 어떻게 바뀔 거란 말이야. 이걸 봐야 돼. 자, this 가리키는 게 이거잖아, 얘들아. 세 번째 문장이자 인간사에서 경제가 짱이다라고 하는 이런 관점은 서서히 대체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야. 그쵸? 바로 나오죠? 뭐에 의해서? 관점에 의해서. 자, 또 동격 that이 나왔어. 문장 끝까지겠지? 여긴 또 주격 관계 대명사도 있네. 그럼 얘부터 해석하는 게 낫겠네. 그쵸? 자, 그럼 경제는 all living things. 그러니까 모든 생명체를 연결하는 더 큰 시스템의 일부라는, 그렇죠? 물질의 흐름의 일부라는 것의 관점에 의해서 대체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4번도 마찬가지. 인간사에서 경제가 짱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경제는 그냥 우리 인간사의 일부이다 라는 관점으로 대체되고 있다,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마치 뭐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그 관점이 그냥 태양을 공전하고 있는 그런 행성 중에 그냥 거주자일 뿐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을 대체했던 것처럼 경제사도 인간사의 일부라고 하는 이제 관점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 shift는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점, 이러한 관점이 뭐야? 이거 말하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이러한 관점이 바뀔 때, 이런 말이야. 바뀔 때, 자, 명백하대. 뭐가 명백하대? 우리 경제의 안녕. 그렇죠? 뭐 안녕과 번영 할 때 그 안녕, 안녕이 요구한대. 뭘 요구한대, 얘들아? 우리가 우리 account for 하게 되면 뭐 설명하다는 말도 있고 뭐 책임을 지다 이런 말도 있는데 여기서는 책임을 지다가 맞을 것 같고 respond to 하게 되면은 뭐 반응하다, 대응하다 이런 말이 있겠지. 근데 어떤 거를 생태학적인 더 큰 개념이죠. 인간보다 더 큰 개념, 생태학적인 건강의 요소에 대응하고 책임하는 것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것이 명백해질 것이다 이런 말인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얘들아? 쉽게 얘기해서 경제는 인간사의 일부이다. 더 큰 개념이 인간 이런 보다 생태학적이라고 보자. 그치? 생태학적 관점에서 극히 일부이다. 더 큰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 얘들아. <clears throat> 다시 5번에서는 그냥 경제는 생태학적 관점에서 그냥 극히 일부다라고 하는 거야. 그렇게 막 엄청 중요한 건 아니다라고 하는 거지. 자, 근데 6번 봐봐, 얘들아. 불행하게도 우리는 자, a century 100년이죠. 그러니까 한두 세기를 가지지 못한대. 뭐 하는 거? 변화를 가져올 한두 세기가 없다 이런 거야. 근데 6번이 무슨 말이면은 우리 인간은 사는데 수명이 제한적이라서 어떠한 변화를 갖고 오기에는 너무 짧게 산다. <clears throat> 그래서 자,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오래된 그리고 새로운 관점의 nature, 그러니까 본질이 뭐 함으로써, 명확히 함으로써 그리고 identify 식별함으로써요. 어떤 거? 행동이야. 근데 얘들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나왔어. 자, 이거는 뭘로 바꿀 수 있어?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 있겠지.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액션을 꾸며주고 있는 거겠네. 자, 그럼 뒤에서부터 봐야겠지. 자, 우리가 아마도 그 과정을 자, move 움직이다가 아니라 뭐 진전시키다가 왔겠죠. 그쵸? 뭐 진전시키기 위해서 협력할지도 모르는 이런 행동들을 식별함으로써 우리는 그 변화를 뭐 하는데 도움이 된대, 얘들아? 가속화하는데 도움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조금 어렵긴 하지만 1번, 2번은 사례인 거고 3번부터 5번도 마찬가지로 사례인 거야. 근데 제일 중요한 문장은 7번 문장이 제일 중요하다라 보면 될 것 같아. 그쵸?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거 문장. 그쵸? 오래된 관점과 새로운 관점에 대한 그 본질을 좀 명확히 함으로써 우리는 그 변화를 좀 뭔가 더 일으킬 수 있다, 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글의 주제문이라 보면 될 것 같네.